정말 광주는 정치 잘합니다.
여러분, 이 동네 국회의원 그렇게 하는 거 봤어요? 여러분한테 진심으로 고개 숙이고 자세 낮추는 거 봤습니까?
광주는 광주에서 당의 의지를 결정을 합니다. 근데 대구는 결정된 당의 의지를 수행합니다. 지시를 받고 줄 서가지고. 그렇지 않습니까? 대구가 뭐 보수의 심장으로 뭘 했습니까? 박근혜 숭상하는 거 말고는, 박정희 대통령 숭배하는 거 말고는 뭐 했습니까?
정치인들은 자기 권력과 지위를 유지하긴 하는 게 최고의 목표입니다. 그런데 공천만 하면 100% 당선되면 그 정치인이 어떤 선택을 하겠습니까?
한마디 당에 대해서 말 한마디 안 했잖아요. 그대로 당이 무너지고 마음대로 당의 민주주의, 당내 민주주의 다 무너질 때 대구에서 한마디 말이 없었잖아요. 그저 당에서 이 사람 찍으라 그러면 가서 찍는 기계들이. 부산도 마찬가지죠. 부산도 마찬가지. 민주주의란 무엇인가, 자유민주주의란 무엇인가부터 다시 공부해야 돼요. 이번 선거 지나갔다고 또 정치 잊어먹고 그러지 말고 정치는 평소에 열심히 해야 됩니다. 열심히 공부하고.